전주에 있는 팔복예술공장에서 전시될 예정인 Effi Amir라는 프로젝트 미디어 아티스트 팀들인데요. 브루셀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고 1998년 이후로 에피라는 사람과 아미르 두 작가가 공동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Effi Amir 팀에서 전주 팔복예술공장에 파일을 보내서 영상 작업을 부탁을 의뢰를 받아서 지금 작업을 끝냈고요. 작가들의 요구사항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설치될 전시장의 레이아웃이에요. 레이아웃은 4개 벽면에 4개 full HD 영상이 플레이가 되고 4개 영상에 따른 오디오가 분리된 총 8개 채널 오디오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사용한 기종은 BrightSign XD233 모델로 setup을 했고요. brightauthor를 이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마스터 플레이어를 두고 나머지 slave 플레이어를 두어서 하나의 마스터 신호에서 따라서 slave 플레이어가 네트워크 동기 신호를 받아서 싱크를 시키는 작업을 했습니다. 전시 공간에 3화면, 4화면, 5화면 이렇게 하나의 룸에서 자기의 표현하고자 하는 작품들을 다화면으로 작업을 많이 하시고, 이번 Effi Amir 작품 같은 경우는 개별 4개의 영상에 개별적으로 오디오가 분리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많은 설치 감독들 분들께서 맥을 이용해서 사용하시긴 하는데요. 저희는 BrightSign 기종을 이용해서 브라이트사인에서 제공하는 brightauthor tool로 이용을 해서 네트워크로 싱크 작업을 했습니다.